환영합니다. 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. 제 이름은 케인, 위대한 단장이죠. 이런 것들은 진지한 코미디, 그리고 또 진로 박스는 기대합니다. 안 그러니 버블? 그렇지 단장. 그렇지. 재밌는 거 뭐야? 왜냐하면 오늘은 코미디가 있을지도 몰라. 현재 시작하자. 갱글 주브 킹어 라카타 잭스 카포 여전히 여전히 똑같아. 그래도 해가 아무니 지켜준다네. 찍혔어? 아, 안녕. 내 이름은 라카타야. 난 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에 여기에 갇혀있거든. 그 생각에서 벗어나렸지만 너무 추상들지 않기 위해 노력하고 있단다. 근데 그 친구들은 추상돼서 너무 외로웠어. 하지만 괜찮아. 친구들 추상돼도 나는 멀쩡해. 그나저나 카포모는 언제 오는 거지? 정말 모르겠어. 그래도 너희들이 지켜주는 아주 착한 아가씨. 잠깐만, 얼마나 갇힌 거지? 뭐 어때? 얼마나 갇히게도 여기 있으면 좋으니까. 어, 지킨 거야? 난 잭스. 만나서 반가워. 그나저나 너희들 왜 이렇게 있는 거야? 뭐? 내가 디지털 서커스에 얼마나 갇힌 거냐고? 벗어났는데 24시간 동안 참았어. 내가 몇 년 동안 알게 뭐야? 내 아빠 아니지. 그나저나 카포모는 어때? 안 보여? 그 녀석 언제 오는 거야? 이제 시작됐는데. 아이고, 인생이란 것. 봐봐, 이 얼굴을 좀 보게. 너 귀엽잖아? 인기가 많거든. <laughs> 어, 안녕. 난 갱글이야. <laughs> 왜냐고 웃음 얼굴 걸다가 넘어졌어. <laughs> 도대체 몇 번이나 부러질 거야. 진짜 짜증나. 이제 이제 못하겠어. 그만 부서져. 나 진짜 안 할 거야.
저기요, 아무도 있나요? 아! 이건 뭐지? 아, 전 세계들이 유튜브 보고 있까? 나는 킹어라고 해. 난 여기 어머니 스키사의 키니를 만났지만 주상가 돼서 난 끔찍하게 완전 미쳐버리고 있어. 어디 있는 거지? 키니, 아 맞다. 괴물이 되었지. 죽었지. 그나저나 난 어디 있는 건가? 얘들은 또 누구고? 너무 끔찍해서 놀릴 것 같아. 저기 나가는 방법 알려줘. 나가줘, 나가줘, 나가줘. 뭐야? 아, 내가 누구냐고? 주블이잖아, 주블. 이것도 모르네. 도대체 몇 년을 먹은 거야? 아, 어메 지저스커스에 너무 극혐 같네. 하기 싫단 말이야. 왜 추상 안 되는지 정말 모르겠어. 근데 카푸모 녀석 영상 안 올리지 정말 몇 년째일까 있네. 카푸모, 제발 우리 좀 나오게 해줘. 야, 안 들려? 아휴, 오늘 벌써 진짜 짜증나. 너무 짜증나서 극혐 같아. 오, 드디어 시작됐군. 내 소개할게. 내 단짝의 애완동물 버블.
<laughs> 반가워 친구들. 단장, 이 녀석들 날 보였어?
그럼 널 보이고 말고.
와, 신기하다.
야, 버블 뭐 하는 거야?
왜? 해뜨면 안 돼?
안 되지. 이거 예의가 아니야.
아, 멋있는데.
못 사 진짜.
<laughs> 어디 있는 거지?
아, 버블 어디 간 거야? 뭐 어때? 아무튼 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 소개 시간이 끝났다. 다음에도 기다리는 거다. 그럼 bye. Bye 간다. Goodbye 애니오스.